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미생물학 교실에서 감염을 주로 연구를 하고 있는 서상욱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주변에 미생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미생물들은 저희에게 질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. 일부의 그런 미생물들은 아주 위험한 그 질병을 일으킴으로써 사람을 아프게 하고 사망에 일으키기도 하는 아주 무서운 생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, 주변에 그렇게 많은 미생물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렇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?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면역이라는 시스템이 거기에 대한 대응을 잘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도 한 10년, 20년 동안 이런 면역이라는 것들을 연구하면서 자연스럽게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와 같은 미생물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, 저는 그 중에서도 감염이 최초에 이루어졌을 때 반응을 하는 선천 면역이라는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면역 중에서도 그 세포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저는 단핵구라고 하는 특정 세포가 질병에 따라서 너무 다양하게 반응을 한다는 것들을 발견하게 됐고, 그 부분을 좀 더 깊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주로 관심 있는 분야는 호흡기 바이러스입니다. 최근에 백신이 개발되긴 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유행했을 때는 질병의 원인에 대해서 찾기가 매우 어려웠죠. 저는 코로나 바이러스나 아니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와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어떻게 반응이 하는지를 주로 연구를 하고 있고, 이러한 연구는 아마도 다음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새로운 호흡기 바이러스가 유행을 할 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식으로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좋은 연구를 많이 해서 국민 보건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